우와, 오호, 초록목이 나와버렸죠? 이야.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너무 그동안 바빴죠? <laughs> 자, 오늘은 하우스로 들어왔습니다. 농촌지 하우스에 들어왔는데요. 올해 첫 하우스 낚시입니다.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어요. 날을 아주 잘 잡은 것 같습니다. 하우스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찾아와 봤는데요. 이 하우스가 한겨울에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도 제가 오픈해서 온 게 아니거든요. 계속 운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하우스 낚시 오늘 비도 오기 때문에 즐기러 와봤습니다. 자, 오늘 하우스니까 이 외대로 준비를 했고요. 찌는 지금 보시다시피 세목에 맞춰 놓은 이번에 하이피싱에서 나온 슬렌더 찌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자찌인데요. 지금 제가 맞춰놓은 찌는 삼 점 칠 그램 사 호거든요. 사 호 삼 점 칠 그램 찌, 전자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슬렌더 찌가 이번에 하이피싱에서 새로 나온 찌인데요. 찌탑이 전자찌인데도 영 점 육 밀리미터로 엄청 얇아서 이 붕어들의 짧은 입질도 잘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요 슬렌더 찌 카본찌처럼 운영을 해도 된다고 해요. 저는 지금 찌 맞춤을 맨 위에 한 목, 빨간 목, 밑에 까만 목까지 나오게 맞춰놓고 지금 수심 세목에 맞춰놨습니다. 채비는 업다운 합사 편대고요. 편대는 영 점 육 그램부터 영 점 구 그램까지 운영을 할 수 있게 맞춰놨는데 지금은 영 점 칠 그램, 삼 점 칠 그램 찌니까 영 점 칠 그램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컨셉링은 아직 달지는 않았는데 이 찌 놀림 보면서 한번 해봐야겠죠? 자, 그리고 미끼는 지금 여기 농촌지하우스 붕어들이 엄청 활발하다고 해요. 그래서 찌도 삼 점 칠 그램 고부력으로 준비를 했고, 어분을 넣으면은 붕어들이 막 모여들 것 같아서 오늘은 글루텐으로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글루텐 만들러 가시죠. 자, 바로 미끼 만들어 볼 건데요. 오늘은 글루텐, 와다 단품만 써보겠습니다. 이 와다가 엄청 가벼운 글루텐이잖아요. 그리고 부풀기도 잘 부풀어서 지금 어분을 넣는 것보다는 이렇게 글루텐 단품으로 들어가도 잘 먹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요 와다를 백 씨씨를 깎아서 넣어줄게요. 이렇게 깎아서 백 씨씨 넣어주고, 그리고 물을 백, 이쿠, 아이고, 백삼십 씨씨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오십 씨씨 컵으로, 오십 씨씨 컵으로 삼십 씨씨 먼저 넣어주고요. 그리고 백 씨씨 바로 넣어줄게요. 그리고 솜을 묻혀서 물이 잘 흡수될 수 있게 돌려줄게요. 자, 요 상태로 물만 잘 흡수됐다면 저는 요대로 놓고 숙성을 조금만 시켜주겠습니다. 숙성시킬 때는 수건 덮어서, 참 간편하죠 오늘? <laughs> 자, 요 상태로 숙성시킨 다음에 이따가 낚시 시작하면 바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낚시하러 가시죠. 여러분, 자, 이제 바로 미끼 만들었으니까 낚시 시작할 건데요. 방금 제가 미끼 만들었잖아요. 보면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자, 요렇게 띄어서 그냥 요렇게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바로 던질 거예요. 요렇게 하면은 정말 풀어지기도 잘 풀어지고 붕어들이 먹을 때 아주 쏙쏙 잘 <laughs> 먹을 수 있게 부드럽게 변하거든요. 자, 요렇게 잘 달아서 낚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편대 영 점 칠, 그리고 컨셉링은 달지 않았고요. 세탑, 세탑에 지금 맞춰놨는데요. 요렇게 해서 던져볼게요.
보시면 <laughs> 자, 요렇게 좀 멀리 있잖아요. 자, 요렇게 글루텐 달아놨습니다. 아이고, 낚싯대 어디 가니? 자, 바로 던져볼게요. 자, 오늘도 즐거운 낚시 스타트! 지금 빗소리가 엄청 많이 나죠? 와, 밖에 잠깐 조금 덜 오더니 지금 엄청, 오, 엄청 많이 또 오고 있어요. 하우스라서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거든요. 저도 크게 말할게요. <laughs> 지금 벌써 첫 떡밥 넣고 앉았는데 입질이 왔었죠. 네, 또 촬영을 위해서 들어오자마자 오른쪽 올림낚시 쪽, 이쪽이 올림낚시고 반대편이 내림낚시랑 올림낚시 다 가능하다고 해요. 네, 올림낚시 쪽에 맨 끝쪽으로 자리를 잡았는데 붕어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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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터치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빼서 다시 던져볼게요. 와, 굉장하다. 비 엄청 많이 와요. 자, 두 번째 떡밥. 오, 오! 어, 저 처음에 약간 튀는 것처럼 올라와서, 어이구. <laughs> 안 채고 있었는데 그대로 쭉 밀어줬지만 팅! 자, 두 번째 떡밥에 팅! 여러분! <laughs> 와, 세 번째 떡밥까지 던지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촬영 중단. 그랬더니 지금 비가 살짝 그쳤는데 어두워져서 조명 때문에 반대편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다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잠깐 그친 것 같아요. 요때 빨리 촬영해야 될 것 같고, 지금은 편대를 영 점 칠오 그램으로 늘렸습니다. 그리고 중짜 오링 하나 달아놨는데요. 여기에서 붕어가 달리더라고요. 제가 촬영 중단했을 때 낚시를 해봤는데 요렇게 지금 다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글루텐 달아서 던질 건데 아주 아까 빗소리 때문에 촬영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지금 비가 그 살짝 잠깐 그친 건데 또 금방 어두워졌어요. 그래서 조명을 밝혔습니다.
지금 제가 하던 쪽에서 바로 반대쪽 내림이랑 올림 같이 할 수 있는 쪽으로 넘어왔는데요. 어이구, 여기도 붕어가 바로 있네요. 이렇게 세목으로 맞춰놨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지금 던지자마자 첫 떡밥 진짜 던진 거거든요. 던지자마자 붕어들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막 찌를 막 갖고 가네. 아, 아까 진짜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할 수가 없었거든요. 여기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찌는 그대로 삼 점 칠 그램 slender 찌고요. 지금 편대 영 점 칠오. 그러니까 자꾸 어디로 갖고 가. 어? 어디 갖고 가는 거야? 어? 자꾸 꾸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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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요. 다시 빼서 다시 던질게요. 자꾸 갖고 가. 지금 시간이 저녁 여섯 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비 좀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아주 빗소리 때문에 너무 시끄러워. 촬영도 못해. 지금은 조금 조용해졌죠? 오오오오. 안착하자마자 애들이 밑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우와! 다시. <laughs> 갑자기 촬영 시작하자마자 바빠졌어. 여기 아니야, 여기야. 살짝 컨셉링을 달았더니 조금 무거운 느낌이 있긴 한데 여기서 찌 표현을 좀 보고 컨셉링을 중짜 오링에서 소자 오링으로 바꿔주던지 해볼게요. 우와!
<laughs> 아까보다 이 찌가 가만히 있었잖아요. 들어가서 제가 중자에서 소자 오링으로 바꾼다고 했었는데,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서 중자 오링을 하나를 더 채워줬거든요. 그랬더니 찌가 가만히 있다가 이쁘게 튀어서 잡았습니다. <laughs> 아, 아까 전에 계속 터졌었는데 틱 났, 틱 났었잖아요. 두 번째 떡밥이었나? <laughs> 자, 농촌지 첫 붕어 잡았습니다. 예! 숑! 사이즈 완전 적당하고 완전 깨끗해요. 좋아. <laughs> 붕어들이 아까 들어가면은 바로바로 터치를 막 하다가 찌가 얌전히 있어서 어, 중자 두 개 아닌가? <laughs> 하고 있었는데 이쁘게 올려주면서 히트! 예. 자, 지금 편대 영 점 칠오 그램, 컨셉링 중자 오링 두 개. 요렇게 해서 지금 글루텐을 제가 요렇게 조그맣게 달아놨거든요. 너무 요렇게 조그맣게 해서 바늘 네, 이렇게 걸어서 보이시나? 너무, 너무 환해서 안 보이나? 걸어서 위에 바늘 뒷부분만 이렇게 눌러줬습니다. 밑에 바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양쪽으로 달아놨거든요. 자, 요렇게 다시 던져볼게요. 그럼 붕어를 다시 <laughs> 촬영 시작하고 나서 보여드려서 다행입니다. <laughs> 올려. 아이고 무거워. 근데 여기서 잡혀. 여기서 움직임이 보이거든요. 약간 뻐거운 느낌이 조금 있는데, 저 이번에 꺼내서 편대를 영 점 칠로 한번 바꿔서 컨셉링 두 개 달아서 그대로 컨셉링 두 개 달린 채로 다시 던져볼게요. 조금 더 부드럽게 올리지 않을까? 근데 여기서 터치가 없다면 편대가 영 점 칠오가 맞는 거거든요.
오, 그래. 영 점 칠은 약간 요런 느낌. 살짝 가벼운 표현이 나오죠. 그렇다면 채비 스타일로 다시 중짜 오링 두 개에서 하나를 빼고 편대를 한번 영 점 팔로 키워볼게요. 그리고 비교를 한번 해 가면서 찌 표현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고, 그래도 제일 이쁜 찌 표현이 나오는 컨셉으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대는 영 점 팔 그램, 그리고 컨셉링 중짜 오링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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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laughs> 어, 얘네가 지금 편대가 영 점 칠보다는 칠오팔 여기에서 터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오, 오, 오호, 초록목이 나와버렸죠. 이야, 지금 저 이 표현이 너무 좋은데요? 편대 영 점 팔에 중짜 오링 하나, 여기에서 예쁘게 밀어졌. 빵. <laughs> 잡았습니다. 두 번째 붕어. 예! 아이고, 오, 깨끗해. 잡았습니다. 아. 아주 사이즈 딱 좋아. 아까는 진짜 큰 붕어도 나왔거든요. 근데 큰 붕어도 다 깨끗하긴 하더라고요. 요렇게 계속 해볼게요. 요 컨셉으로. 어어어어. 더 올리지. 그렇지. 하하. 한번 올렸다가 내려가더니 다시 쭉 올려줬어요. 쩔줄 안 나와서 좋지? <laughs> 나이스. 제가 요즘에 리그, 명인 리그랑 거창 리그 나가고 있는데, 아, 여기 농촌지 하우스에서 또 별빛 리그가 치러진다고 합니다. 이제 겨울이 되면 여기서 치러진다고 해요. 그것 때문에 온 건 아닌데 연습하려고 온 건 아니고 촬영하러 온 건데, 제가 요즘 리그에서 엄청 점입질, <laughs> 아주 점입질밖에 안 나와서 보느라 되게 힘든 낚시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은 그래도 한두 목 올려줘서 너무 좋습니다. <laughs> 항상 이러면 좋을 것 같긴 하지만 그 리그가 요즘 또 날도 추워지고 밖에 노지에서, 노지 장교에서 하잖아요. 아주 입질이 사악해요. 그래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오오오오오오. 썩내더니 끌고 가버리네요. 어? 야, 왜 안 잡아? 이러더니. 어, 지금 여기 요 농촌지하우스 바닥이 다 보여요. 물이 엄청 깨끗하네. 아니, 아까도 붕어가 이렇게 달려 나올 때 이 바닥에서 막 다 보였거든요. 난리치는 게. 헉, 되게 깨끗하다, 물이. 이거 아주 앉아서 랜딩하기 딱 좋은 사이즈의 붕어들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여러분, 자, 낚시 시작하고 지금 낚시를 오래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제 컨셉 변화, 찌표현 보면서 컨셉 변화 주면서 한 네 마리 정도 잡았는데 지금 비가 다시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해서 비가 내리면 또 촬영이 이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영상이라 좀 오래 잘 찍고 싶었는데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 슬렌더 찌도 오늘 처음 써봤는데 다음에는 노지에 나가서 노지에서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아쉽지만 안녕! <laughs> 다음에 뵐게요.